안녕하세요. 이주화어학원 중등부 강사 최희재입니다. 방학 동안 여러분들이 TOSEL을 함께 공부했는데요. 오늘을 마지막으로 TOSEL Final 특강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TOSEL 마무리 특강은 어법과 독해 유형 점검하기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함께 TOSEL 특강에서 공부했던 어법과 그리고 독해 유형 분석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페이지를 보면 처음에는 동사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동사는 문장 구조의 핵심이 되는 거고 동사를 찾지 못하면 어, 문법뿐만이 아니라 독해에서도 여러분이 좋은 점수를 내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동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겠습니다. 자, 동사 첫 번째 수일치입니다. 수일치는 주어와 동사의 관계가 같이 연관되어 있는 걸 얘기합니다. 잠깐만 크게 좀 할게요. 자, 보이죠? 주어와 동사 관계가 연결되는 걸 의미를 하는데 주어가 단수 주어일 경우에는 단수 동사가, 그 다음 주어가 복수일 경우에는 복수 동사가 이렇게 오는 게 기본적인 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주어가 단수 주어가 되고 어떤 주어가 복수 주어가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수일치의 포인트입니다. 자, 단수 주어가 됐을 경우에는 간단하게 우리가 셀 수 있는 명사를 배웠을 거예요. 자, 셀 수 있는 명사 같은 경우에 단수 주어 a나 an이 붙어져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거 어느 나라 글자예요? 자, a나 an이 붙어 있거나 아니면 the가 붙어져 있는 경우 셀 수 있는 명사는 단수 주어로 할 수 있는 거죠. 반면에 셀 수 없는 명사도 단수 주어로 체크합니다. 셀 수 없는 명사일 경우 총 일곱 가지 종류로 체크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기체, 뭐 the air 이런 기체 같은 경우, 두 번째는 액체, 뭐 커피라던가 아니면 주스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기체나 액체 말고 추상명사라고 해서 우리가 뭐 사랑, love라던가 또 믿는다, believe 같은 추상명사가 이 안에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 집합체라고 해서요. 가구 같은 furniture 이런 집합체도 역시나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기체, 액체 말고 가루, 우리가 설탕이나 소금 같은 가루도 역시 셀 수 없는 명사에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이 주어로 왔을 때에는 뒤에 단수 동사가 꼭 온다는 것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명사가 아닌데 명사인 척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명사인 척하는 주어. 걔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번째, to부정사가 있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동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 명사인 척하는 애 명사절이 있을 수도 있죠. 명사절이라고 하는 건 의문사가 포함된 의문사 주어 동사 순이 됩니다.
잘 안 써지네. 주어 동사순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의 경우일 경우에는 단수 취급을 하게 돼서요. 뒤에 단수 동사가 오게 되는 게 수일치입니다. 자, 명사 인척하는 투부정사, 동명사, 명사절 이런 것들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앞에 투부정사, 동명사, 명사절이 오면 단수니까 뒤에는 s가 붙는 단수 동사가 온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요. 앞에 the one으로 시작하는 one of 다음에 뭐 명사가 온다던가 아니면 앞에 the number이라는 수가 온다던가 그 뒤에 명사가 왔을 경우에도 진짜 주어는 one과 the number of가 되는 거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The number of는 뜻이 뭐뭐의 수가 됩니다. 그래서 단수 동사가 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얘들은 다 단수 취급해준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밑에 복수 주어일 경우에는 셀 수 있는 명사인데 뒤에 s가 붙어있을 경우 또는 셀 수 없는 명사의 앞에 수량 표현 있죠? 두 잔의 커피 뭐 이랬을 때 two cups of coffee 이렇게 쓰는 것처럼 수량 표현이 오면 복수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면 both A and B, both A and B 이 부분도 꼭 복수 취급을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both A and B도 복수 주어로 취급해서 뒤에는 복수 동사가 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주어를, 주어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일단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뒤에 동사 수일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수동태 같은 경우에는요, 이걸 좀 지울게요. 자, 수동태 같은 경우에는요, 수동태는 자, 주어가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얘도 조금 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의 행동 여부에 따라서 수동태가 결정이 되는데 주어가 행동을 한다, 행동을 한다라고 표현되면 그때에는 능동태, 즉 우리가 앞에 배웠던 동사의 구조, 동사의 모형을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요. 주어가 행동을 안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수동태로 써야 되는데요. 수동태일 경우에는 뭐가 달라지냐면 동사의 형태, 모양이 달라지는 거죠. 어떻게 달라지냐면 be 더하기 피피, 과거분사형으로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행동을 하니 안 하니를 일단적으로 파악해 주세요. 그 주어가 사람이던 사물이던 누군가에 의해서 행동을 받는다 또는 뭐뭐해지게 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경우에는 걔는 수동태가 되므로 동사의 형태가 be 피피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주어가 스스로 행동을 할 수 있다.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다 라고 해서 주어가 행동을 할 수 있다. 그럼 걔는 능동태로 우리가 하는 현재, 과거, 미래, 시제 그대로 파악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정법인데요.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정법에서 나오는 규칙이에요. 자, 규칙이 어렵지가 않죠? 가정법 과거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꿨을까요? 가정법 과거에 같은 경우 자, 주어가 나오고, 아니, if절부터 써보죠. if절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나왔을 때 어떤 동사, 가정법 과거의 경우에는 과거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과거 동사를 사용하고요. 뒤에 문장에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고요. 그 다음 조동사니까 뒤에 뭐가 오겠어요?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 오는 이 룰을 지키면 됩니다. 되셨죠? 자, 가정법 과거가 해당하는 것은 현재 사실의 반대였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너라면 나는 그를 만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 한번 해봅시다. 하고 있는 거 맞죠? 어, 자, 해봅시다. 자, 어떻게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너라면 그냥 쓰지 않고 말로 해볼게요. If I were you. 그죠? 내가 너라면 나는 그를 만나지 않았을 텐데 I could 또는 would 사용한 다음에 I could meet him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요 과거 동사가 뭐로 바뀌었어요? 과거 분사형 피피 형태로 바뀌었고요. 뒤에는 뭐로 바뀌었어요? 과거형 다음에 have 피피로 바뀌었죠. 그래서 각각의 룰을 기억하는 게 가정법에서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가정법 if가 생략됐을 경우엔 어떤 일이 일어났죠? if가 생략됐을 경우에는 도치가 일어났습니다. 도치가 뭐였어요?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도치가 일어난다는 것까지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리고 가정법 if를 쓰지 않고 가정법의 역할을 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어요? without 있었고요. 그 다음에 but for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I wish 이런 아이들도 있었죠. 이것도 가정법처럼 해석해야 한다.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가정법은 규칙을 암기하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if가 생략됐을 때 도치된다. 도치된다는 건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니까 당황하지 말고 if 생략됐구나 라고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without buffer I wish도 가정법에 들어간다. 그래서 가정법 해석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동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조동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동사에서 기억해야 할 게 어떤 게 있었냐면요. 조동사 같은 경우는 앞에 조동사가 있는데 뜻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일단 조동사라고 하는 무언가가 들어가면 뒤에는 항상 뭐가 왔어요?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동사 원형. 그럼 조동사의 유형, 종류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죠? 유형 정리할 때 두 가지, 종류 정리할 때 두 가지로 봤습니다. 조동사 뜻이 있고 뜻이 없고. 자, 뜻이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can, may, or must 이런 경우가 다 뜻이 있는 경우였죠? 자, 뜻이 없는 거는 do, does, did, 그리고 have 피피라고 할 때 have, be 피피라고 할 때 be. 원래 뜻이 아니라 뜻이 없이 사용되는 거 마치 조동사 역할을 한다 해서 얘도 조동사에 집어넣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뜻이 있고 뜻이 없는 거의 차이점은요. 뜻이 있으면 그 뜻으로 동사의 뜻을 좀 더 풍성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can은 그 동사가 할 수 있다. 그래서 할 수 있다라는 양념을 더 추가해 주는 거고요. 뜻이 없는 경우에는 동사를 강조한다거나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든다거나 수동태나 완료를 만든다는 식으로 시제나 태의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이 있고 없고를 여러분이 일단은 구별을 하시면 그 다음에 구별해야 될 게 각각 조동사의 해석하는 방법을 한 번 더 점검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can은 할 수 있다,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식으로 각각의 해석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되새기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리고 조동사 중에 특히 여러분이 헷갈리는 거 had better과 would better 있죠? 자, had better과 would better 같은 경우에는 덩어리 조동사입니다. 꼭 같이 붙어서 외워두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 부정어를 만든다고 해도 이 사이에다가 not을 붙이는 건 아니에요. 얘는 덩어리이기 때문에 had better not, would better not 이런 식으로 덩어리 뒤에다가 부정어를 붙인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동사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준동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동사는 특징이 뭐냐면 동사를 가지고 다른 품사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to부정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분사 구문은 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준동사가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하게 준동사의 역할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역할은 to부정사는 동사 빼고 전부 다, 동명사는 명사 역할, 분사는 형용사 역할, 분사 구문은 부사 역할. 이렇게 틀이 잡혀야 분사가 형용사 역할이니까 당연히 앞에 명사 수식하겠지라고 연관성을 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준동사의 역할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어떻게 쓰이는지 알았으면 이제 어떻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준동사의 구별. 자, 구별하는 방법은요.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자리나 해석으로 각각 형용사, 명사, 부사를 구별할 수 있고요. 동명사, 분사 같은 경우에는 하나랑 더 해서 구별을 해야 되는데 동명사와 그다음에 분사, 특히 현재 분사와 그다음에 진행형, 이건 동사겠죠? 그래서 진행형 세 가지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일단 진행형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되는 거고요. 동명사는 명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분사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품사가 다르다는 것. 두 번째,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현재 분사는 뭐뭐 하고 있는, 진행형은 뭐뭐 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또한 달라지죠. 그래서 해석이 달라진다는 점을 통해서 준동사를 구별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준동사도 정리가 됐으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건 문장 구조입니다. 문장 구조는 문장을 여러분이 만들 줄 알면 연결할 줄도 알아야 되죠. 그 연결을 하는 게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연결이고요. 우리가 접속사에 대해서 두 가지 배웠습니다. 등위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 등위 접속사는 등, 같다라는 거죠. 앞과 뒤의 내용이 같다라는 거고요. 종속 접속사는 주인이 되는 문장이 있어요. 주인이 되는 문장의 뭐 시간이라던가 이유 또는 조건에 해당하는 종이 되는 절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그게 종속절, 다른 말로 하면 부사절 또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으니까 접속사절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종속 접속사는 시간, 이유, 조건, 양보 각각의 접속사를 외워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관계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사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주여, 중요할 게 첫 번째가 어떤 게 되는 거냐면요. 관계사의 첫 번째는 선행사 여부입니다. 선행사가 뭐였습니까? 선행사는 앞에 나오는 명사였어요. 그래서 선행사가 있고 없고의 여부를 아는 게 첫 번째. 왜 그럴까요? 선행사가 없는 경우에 나올 수 있는 관계대명사는 뭐밖에 없어요? what밖에 없죠. 그래서 선행사가 없을 경우에는 what밖에 안 되니까 선행사가 없을 때는 what을 쓰고, 선행사 있을 경우에는 어떤 게 가능할까요? 앞에 선행사에 따라서 앞에 선행사에 따라서 which라던가 who라던가 that이 가능하겠죠. who, that. 얘는 선행사가 있을 경우입니다. 되셨죠? 그 다음 두 번째로 파악해야 될 건 뭐냐면 두 번째로 파악해야 될 건 뒤에 문장입니다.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아니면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완전한 문장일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가 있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다 했을 경우에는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뭐가 오겠어요? 관계 부사가 오겠죠. 뒤에 완전할 경우에는 관계 부사가 오니까 관계 부사를 앞에 두는 거고요. 불완, 불완전할 경우에는 관계 대명사를 쓰게 되겠죠. 자, 그래서 뒤에 문장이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완전하다는 것은 더 이상 부사나 전치사, 접속사 빼고 더 이상 넣을 게 없다. 그럼 완전한 겁니다. 그래서 완전하니 불완전하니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 되셨죠? 아, 그리고 수식하고 도치는요. 수식은 명사를 수식해준다, 형용사를 수식해준다, 다른 말로 꾸며준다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수식 파트는 누군가를 꾸며주는 것, 책에서는 형용사와 부사에 대해서 배웠고요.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다른 품사를, 형용사는 명사만 수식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치는요. 앞에서 가정법 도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 도치가 가능한지를 파악하는 게 도치는 가장 좋은데, 첫 번째로 앞에 나온 거 다시 정리한다면 가정법 if가 없어졌을 때, 생략됐을 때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고요. 부사구가 있을 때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부정어구가 있을 때 도치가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도치가 일어난다라는 세 가지 경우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독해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내용은요, 동사 찾기와 주제 찾기 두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동사 찾기의 경우 수식어구를 괄호 표시해서 주어 동사를 찾는 연습을 했었어요. 그 수식어구라고 하는 것은 부사나 부사구, 접속사나 접속사구, 아니, 접속사나 접속사절, 그 다음에 전치사나 전치사구를 괄호 표시하면 동사가 보인다라는 연습을 했었고요. 주제 찾는 거에는 일반적 사실이나 의견 또는 첫 문장이나 마지막 문장 또는 나의 의견이나 주장이 들어간 such as things, you 같은 내 의견이나 주장을 포함한 동사들, 그 다음에 therefore, but 같은 연결사 뒤를 조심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면 되고요. 실제 시험을 볼 때에도 주제 찾는 거랑 동사 찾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동사를 찾을 때 조금 어렵다 싶으면 수식어구를 조금 생략해주는 방향으로 동사를 찾으시면 되고, 주제 찾는 게 눈에 안 보인다라고 하면 일반적 사실인 것, 그 다음 therefore, but, however 같은 연결사 앞뒤 문장을 조금 유심 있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동사 찾기, 주제 찾기 순으로 갈 건데요. 이 문장을 보고 여러분들이 동사가 어디에 있는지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쳐다보고 있는 거 맞죠? 자, 표시를 눈으로 하지 말고 옆에 종이를 가져다가 한번 동사가 어떤 건지 적어보세요. 동사만. 자, 이제 동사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찾은 거 맞나요? 그래서 자신이 적은 동사와 선생님이 표시한 동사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주제 찾는 것은 요 밑줄 친 부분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주제도 자기가 찾은 부분과 동일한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표 그림과 요약하기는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라서 다시 한번 점검 가도록 하겠습니다. 표 그림의 경우 제목 먼저 파악하는 거 놓치면 안 되고요. 제목을 봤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전체적인 그림을 보세요. 그 다음 가로, 세로에 해당하는 거, 그림 같은 경우에는 세세적으로 뭐 오른쪽, 왼쪽에 있는 그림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해 주시고 꼭 한번 말하는 연습으로 익숙해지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표나 그림은 한번 말해보세요. 그래서 본인이 말할 수 있는 만큼 들린다는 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요약하기 같은 경우에는 단어가 바뀌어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단어의 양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특히 유의어나 다의어 같은 경우 여러분이 아는 만큼 시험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단어가 나오면 일단은 모를 경우에는 무조건 찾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 요약하기는 주제와 관련된 단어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주제가 긍정적인 느낌일 경우 단어도 긍정적인 느낌으로 사용해야 하고, 주제가 부정적이고 반대하는 느낌일 경우 단어 역시 반대하거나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표현을 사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요약하는 연습, 앞에 나온 지문 똑같은 거고요. 요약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시간을 오 초 드릴 테니까 빠른 속도대로 읽어주세요. 자, 어떤 내용인지 파악을 했으면 내가 요약하고자 하는 부분을 밑줄을 적어주는 겁니다. 밑줄 보이시죠? 그래서 이 요약하는 부분, 요 부분들을 아, 내가 이 부분을 요약을 하겠구나, 이 부분이 다 문제로 나오겠구나 추측이 되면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건 슬라이드를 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거 이 부분 요약하겠구나 라고 해서 그 부분만 따온 거예요. 그런데 요약할 때는 단어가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단어가 바뀝니다. 되셨죠? 자, 원래는 이게 뭐였냐면 invented, 발명하다인데 발명하다니까 created로 바뀐 거예요. 자, 두 번째. 첫 번째는 어떤 단어였어요? failure, 실패라는 뜻이죠? 실패작이야. 실패작이니까 그 얘기는 재앙이었어. disaster로 바꾼 겁니다. 세 번째, 의도하다. 그래서 design, 의도하다, 디자인되었다 라고 바뀐 거고요. 네 번째. 자, 좀 길죠, 이번에는. 그 발명품은 들리는 사람들에게 유리했기 때문에 벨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원래 이 발명품은 들리지 않은 사람을 위한 발명품이었기 때문에 라는 거죠. 그래서 들리지 않는 사람에 대한 발명품이었는데 들리지 않는 사람은 줄 수가 없었죠. 이 발명품을, 전화기라는 발명품을. 그래서 행복함을 느낄 수 없었다. 그래서 요 뒤에 들린다는 것을 들리지 않는다라고 바꿔준 겁니다. 정리가 좀 되셨나요? 총 독해는 문법과 그 다음 어휘와 그 다음 독해와 맨 마지막 요약하기 네 가지 유형으로 이루어지고요. 듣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백 퍼센트 듣고 풀어야 되는 파트 일 문제부터 의문사가 나오는 파트 이, 그리고 대화와 담화문을 통해서 풀어야 되는 파트 쓰리와 사가 있습니다. 각각의 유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특강을 통해서 이미 파악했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당황하지 말고 각각의 유형에 맞도록 연습한 대로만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 문제를 잠깐 건너뛰고 다음 문제부터 푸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를 다 풀고 맨 마지막에 시간이 조금 남는다 또는 어, 독해로 넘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체크해서 문제를 파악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 시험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이 아는 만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간 관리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시간 이내에 모든 문제를 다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여러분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조금 융통성 있게 효율적으로 시험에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Final 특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